안녕하세요. 울산 동구 주민 여러분. 저는 서울 구로(을 국회의원 후보 윤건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김태선 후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와 김태선 후보는 십수년 전부터 알고 관계를 맺어왔습니다. 한마디로 김태선 후보에 대한 평가를 하자면 속이 꽉 찬 친구입니다. 나이는 적지만 속은 깊은 그런 친구입니다. 두 번째로 일을 할 줄 아는 친구입니다. 두 번의 대선에서 김태선 후보는 많은 역할들을 맡아 해왔습니다. 특히 2017년 대선에서는 일정팀을 맡아서 큰 역할을 했습니다. 대통령 후보의 일정을 담당하는 역할이었습니다. 정말 그 과정에서 제가 많은 신세를 지기도 했습니다. 세 번째로 김태선 후보는 신의가 있는 친구입니다. 믿고 쓸만한 친구입니다. 울산 동구 주민 여러분, 김태선 후보 정말 괜찮은 친구입니다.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. 김태선 후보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김태선 화이팅!